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과 육 절을 먼저 본 다음 환영 예배 때 하지 못했던 로마서 육 장 말씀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저거는 그렇게 말합니다. 죄는 인류를 위험한 것으로 몰아서서 영원한 사망을 선고하였다. 영원한 사망. 죄는 모든 것을 망가뜨리고 모든 걸 파괴시켜버렸습니다. 죄의 삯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갑자기 기억이 납니다. 영원한 사망 선고에 있는 여러분들이 왜, 왜 전심을 다해서 생명문으로 들어가기를 애쓰지 않고 있는가? 사 장 삼 절 육 절을 잠시 보겠습니다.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예수님 초림 때 유대교회는 이런 모습이었답니다. 사단의 호리는 능력으로 완전히 마비되어서 복음이신 주님께서 그들 곁에 삼십 년을 삼 년 반을 사시고 공생애 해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읽겠지만 죄는 모든 걸 다 마비시켜버렸대요. 들어보십시오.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사절은 망하는 자들 그 중에 이 세상 마귀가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고 삼 장 십팔 절 기억나십니까? 그리스도의 얼굴에 비치는 영광을 잠깐이나만 보면, 잠깐만 보아도 우리 속에 죄의 세력은 부서지고 무너지고 예수께로 끌려가 버린대요. 왜 신앙이 나태해지고 느슨해지고 세상의 마력에 왜 갈팡질팡하고 자꾸 무너질까요, 여러분? 사단의 호리는 힘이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죠. 강력하게. 강력하게. 육 절을 읽겠습니다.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을 말씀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에베소 오 장은 연결하기 이렇게 막, 그러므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이 말씀을 잠시 보고 로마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사 장 삼 절 육 절을 좀 펴보세요. 두 번째 문단을 보고 싶습니다. 죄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분리되어 왔다. 그죠? 다 죽죠. 아무도 막을 수가 없죠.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죽기 시작한다. 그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짧은 칠십 년, 팔십 년 생에 다 죽습니다. 다 죽습니다. 생명에서 분리되어 왔다. 그의 영혼은 죄의 창시자인 사탄의 음모로 인하여 마비되었다. 마비되었다. 죄는 영혼을 마비시켜버렸다. 사랑할 수도 없고 의를 행할 수도 없고 그렇게 만들어버렸어요. 입을 열면 열린 무덤이고요. 썩은 악취가 나죠. 시기, 질투, 분쟁, 다툼, 당짓는 것. 그의 영혼은 죄의 창시자인 사탄의 음모로 인하여 마비되었다. 혼자 힘으로 죄를 깨달을 수도 없고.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심각한 문제입니다. 죄도 깨달을 수가 없다. 사단은 예수께서 죄를 해결해 주신다고 그러시는데 신학은 예수까지라도 해결할 수 없는 죄가 있대요. 무수마귀 음모죠. 분명한 사실은 주님은 죄에서 깨끗게 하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렇죠? 계속 보십시오.
거룩한 성정, 성정을 올바로 평가할 수도 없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을 수도 없다. 그러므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아무라도 아버지께서 내게로 이끌지 아니하면 내게 올 영혼은 한 사람도 없다. 분명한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진리를 조금이라도 사모한다면 그것까지 성령의 은혜입니까?
아멘.
성령의 은혜입니다. 마저 읽겠습니다. 설사 그것이 인간의 힘이 미치는 영역 안에 있다 할지라도 인간에게는 그것을 갖고자 하는 마음도 없다. 여러분, 그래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입니다. 은혜. 죄는 이렇게 우리를 마비시켜버렸죠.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마비시켜서 죽여버리죠. 여러분, 영적으로 죄는 그렇게 우리를 무섭게 만들어요. 마비시켜 죽게 만들죠. 사단은 호리는 능력이 그 위에 있어서 사탄이 암시할 수 있는 모든 영리한 핑계들을, 똑똑히 들어보실래요? 영리한 핑계들을. 온갖 인간의 신학이 이것을 만들어 놓았어요. 영리한 핑계들을. 영리한 핑계를 통하여 마음에 떠오르게 해서 선한 충동을 방해한다. 다 마귀가 하는 짓들이에요. 또 보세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모든 기능과 힘은 거룩하신 보호자를 거스리고 대항하는 무기로 사용되어 왔다. 소망 요즘 공부했지 않습니까? 암시자, 호수의 밤, 먹을 것을 주어라, 갈릴레의 위기 보셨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을 대하여 싸움을 걸어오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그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고 싶은 선물들과 축복들을 그에게 안심하고 나누어 주실 수가 없다. 그래서 때때로 질병도 빨리 안 고쳐주신대. 때때로. 더디고 오래되고 고통스럽지만 철저한 교육을 통하여 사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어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길을 주님은 주기 원하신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 선교기관은 반짝 치료가 아니고요. 아, 이게 죄의 결과였구나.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가르쳐서 순종의 종으로 교육시키는 것이 치료보다 더 중요하답니다.
아멘.
아, 그 다음 읽고 오늘 내일에 걸쳐서 로마서 육 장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멋진 말씀이죠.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패하시지 않으실 것이다.
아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고 그가 인간의 모습, 인간의 성정을 취하심으로 그분 안에서 신성과 인성이 결합되었고 인간을 향상시켜서 인간의 윤리적 가치를 하나님과 같은 동급에다 올려놓으신다. 아멘.
아멘.
이것이 복음이요, 복음.
아멘.
로마서 육 장의 말씀이 이 경험으로 우리를 연습시키는 학교예요, 학교. 교과서가 육 장, 육 장. 어떻게 우리의 영성을, 영적인 부분을 하나님과 동급에 올려놓으니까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입니까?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의 주석의 말씀, 우리를 유리한 위치에 올려놓으신다. <clears throat> 유리한 고지에 올려놓으신다. 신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동급에 올려놓으시니까 그러므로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없느니라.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은혜 아래 있은즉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마저 읽고 보겠습니다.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다른 길은 있을 수가 없다. 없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 짚고 넘어가면 여러분 속에 예수가 내재하지 않는 가운데 행한 어떤 선도 그분 앞에는 무가치하답니다. 무가치하다. 예수님 안에서 행한 낯선 행인에게 물 한 컵 떠준 것도, 친절한 한마디 말한 것도 상급을 주신답니다.
아멘.
오직 예수 안에 계셔야 돼요.
아멘.
마저 읽으면 그리스도 곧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생명의 샘이 인간의 성정에다 생명을 줄 수가 있고.
아멘.
기가 막히게 여러분. 그의 취미를 바꾸어 놓을 수가 있고.
아멘.
취미를. 자, 마저 읽고 드립시다. 예, 취미까지 바뀌어지고, 취미까지. 응? 그의 애정을 하늘로 흘러가게 할 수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신성과 인성의 결합을 통하여 그리스도는 이해력을 밝게 하실 수가 있고, 생명을 주시는 그의 성질을 허물과 죄로 죽은 영혼 속으로 주입하실 수가 있다.
아멘.
아멘. 로마서 육 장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죠. 사울의 마지막 한 걸음을 통하여 사울 왕을 고용한 그의 주인 마귀는 그에게 높은 급료를 확실히 지불하였다. 영원한 사망이었죠. 교만 때문에, 자존심 그 하나 때문에 끝까지 다윗한테 싸움을 걸어왔던 이 사울 왕이 끊임없는 성령의 책망하신 음성을 이 자존심 때문에 허락하지 않는 자신의 도구를 불의의 병기로 끊임없이 바친 사울이 마침내 완전히 마비되어서 영혼이 마비되었답니다. 마비되어서 영적 분별력을 다 잃어버렸대요. 그래서 누구를 찾아갑니까? <laughs> 엔돌의 여신, 자기가 전에 불태웠던 무당을 찾아가잖아요. 완전히 마비되어서 마지막 한 걸음을 옮겨놓을 때 읽어보셨죠? 그의 고용인 마귀는 그에게 정확한 답을 해주었다. 너는 죽어. 사울은 멸망해버렸습니다. 죄의 삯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여러분의 고용주가 누굽니까? 예. 여러분 일 시키는 분이 누구십니까? 로마서 육 장 함께 큰 소리로 다시 읽겠습니다. 저도 잘은 못하지만 여러분 이 은혜 시간 동안에 다 암송은 못하지만 성경을 많이 암송하십시오. 많이 읽으십시오. 부지런히 읽으십시오. 로마서 육 장 일 절 같이 좀 읽고 싶은데요. 빈말이 아닌 보름간 성경을 보고 싶어도 못 볼 때가 옵니다, 여러분. 자, 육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예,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리가 어떻게 죄에 대해 죽습니까? 그 비결, 방법을 소개합니다. 삼 절. 그래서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으면 된다. 침례를 받으면 된다. 합하여 침례를 받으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더 죄 가운데 살리요? 그제 말씀처럼 죄를 짓지 않고도 살게 해 주셨다.
아멘.
어떻게 해요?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아버리면 죄에 대해서 죽어버린다.
아멘.
죽은 자는 아무 반응이 없잖아요, 여러분. 보셨지 않습니까? 예? 저도 마취를 한번 해봤지만요. 칼로 찢어도 느낌이 없더만요. 죽었죠.
치아를 뽑을 때, 마취할 때 펜치로 이빨을 뽑고 흔들어도 안 아프잖아요, 여러분. 드릴로 구멍을 뚫어도 안 아프잖아요. 죽었죠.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죄에 대해 죽은 자만 살리신대요.
아멘.
그래서 예수와 합하여 어떻게 합해집니까, 여러분? 성도의 계단 이 장, 삼 장, 사 장이요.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고 내어 던져야 돼요. 헌신.
아멘.
이 과정에 와야 돼요. 이것이 합해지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와 자복을 통하여 우리의 전부를 그분께 드려야 돼요. 헌신. 그러면 육 장 믿음과 받으심이.
아멘.
그러면요, 그분의 자녀가 돼요. 그때 의롭죠.
아멘.
그때 의롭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가 아직 만져보지 못한 옷이다. 말의 의미를 아십니까? 회개가 없으니까요. 자복이 없으니까요. 증거는요, 흥부로 기운 옷을 입고 있죠. 성경을 읽었고 건강개혁을 하고 뭔가 예수를 믿으니까 조금 반짝반짝 이쁘기는 하지만 또 시험하면 또 찢기지고 넘어지죠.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회개와 자복을 통하여 침례, 세상을 포기하고 죄를 포기하고, 어제 딸 보십시오. 나 아빠 위해서 서약서 죽어도 괜찮아요. 간 이식해 주세요. 예, 그런 결심. 침례는 엄숙한 서약이라. 다시는 내가 사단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세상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아멘.
마음을 더럽히는 건 안 만지겠습니다. 정말 결심하고 죽기로 결심하고 자신을 그분께 맡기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합해지는 거예요. 합해지는 거예요. 그래야 침례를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렇게 되지 아니하면 침례 주지 마라. 주지 마라. 받으면 뭐 하겠습니까? 사단은 회심하지 않은 자신의 부하들을 교회로 들여보낸다. 그래서 서머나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내가 있는 곳에 사단의 회가 있는데 그들은 자칭 유대인이라 하지만, 우리로 말합시다. 나 예수님 정말 사랑해요. 재림교인이요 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사단의 회라. 예수님은 말하기를 교회는 사탄이 통솔하는 교회가 있다. 많다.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무슨 말입니까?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육 장 십 절을 보십시오. 육 장 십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예수께서 어디에 대해 죽으셨대요?
죄에 대하여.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예를 들을까요? 양이 칼로 목을 자르고 각을 뜨면 하고 참는데요. 예수님은 어떤 시험과 어떤 유혹에도 죽기까지 응하지 않으셨어요.
아멘.
죄에 대해 죽었다. 반응하기. 사단이 암시하면 즉시 물리쳐버려요. 즉시 물리쳐버려요. 저 사람 좀 이기적이잖아 라는 암시를 좀 즉시 물리쳐서 하나님 여전히 친절한 거예요. 여전히 관대하게 대해주는 거예요. 아무리 이기적이건 아무리 파렴치하건 아무리 배은망덕한 자이건 예수의 마음으로 대해주는 거예요.
아멘.
이게 죄에 대해 죽었다 뜻이에요. 예수님은 죄에 대해 죽으셨습니다. 교회정한 사관의 말씀. 차라리 죄를 짓기보다 죽음을 택하셨다.
아멘.
너희도 이와 같이 죄에 대해 죽은 자요. 다시 예를 듭니다. 어떤 먹고 싶은 충동이 옵니다. 하나님, 저는 이미 포기했습니다. 충동을 느낍니다. 도와주세요. 절대로 입에 넣지 않겠습니다. 결심하고 기도하고 참회하면서 끝까지 충동을 거부하고 하나님 진리 앞에 의지를 계속 굴복하면 주님의 그 전심을 받으셔서 마음을 딱 바꾸시고 생각을 바꾸셔서 안 먹게 해주신대요.
아멘.
이게 너희가 너희 자신을 어디에 드리는지, 드리는 바에 종이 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런 경험을 계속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의의 종이 되어져 버려요.
아멘.
이것이 성화다. 그렇게 말씀하죠. 돌아와서 읽습니다. 다시 사 절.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분의 죽으심은 죄에 대해 죽으심이요 의에 대해 살으심이라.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반드시 땅에 묻어서, 그죠? 장례를 치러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물 무덤에서 올라올 때 주님께서 선포하죠. 의롭다. 중요한 얘기예요. 중요한 얘기요. 정말 죽고 장례를 치르고 무덤에서 부활시킬 때 의로우시는 거예요.
아멘.
어제도 한 강의하더만요. 떨이 칭입니다. 성소 첫째까지 성화입니다. 지성소 영광. 그 거짓말이 잘못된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잘못된 교리예요.
번제단에서 죽고 모든 물무덤에서 장례를 치르고 부활해서 성소로 들어갈 때 의로워지는 거예요. 뜰이 아니에요. 뜰이 아니에요, 여러분. 뜰과 첫째칸은 연속된 하나의 경험이요, 하나의 경험. 반드시 죽어야 되고 반드시 묻혀야 되고 주님께 죽은 사람은 부활시키고 들어갈 때 의로워지는 거예요.
아멘.
칭의와 동시에 성화는 시작되어지죠.
아멘.
분명한 교리요. 근데 이걸 아무도 가르치는 사람이 없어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명백하잖아요? 맞아요? 명백해요, 여러분. 묻히고 부활할 때 의로운 거예요.
아멘.
로마서 사 장 끝절의 말씀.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그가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물 무덤에서 살아날 때 진짜 의로워졌습니까? 예, 취미가 바뀌었죠. 취향이 바뀌죠.
아멘.
성경이 꿀송이처럼 달죠. 고기가 역겹고 싫어지죠. 세상 놀이가 재미가 없죠. 놀러 다니는 거 재미가 없죠. 새 피조물이 되었죠.
아멘.
돌아와서 읽습니다. 침례를 받음으로 장사되었나니, 예수께서 확실히 장사되었죠. 요나의 뱃속에서 요나가 삼 일간 있는 것처럼 흙 속에서, 하, 이게 참 신기한 일이, 하나님의 아들이 땅 속에서 삼 일간 묻혀 있었습니다. 진짜 죽었죠. 진짜 죽었죠. 요즘 가끔 잘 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죽음이 다 올 텐데요. 아, 예수님의 죽음을 맛보셨지. 맛보셨잖아요. 그죠? 모세도 죽었는데, 요셉도 죽었는데, 엘렌 지 화이트도 죽었는데, 여기 어르신들도 주님 늦게 오시면 죽을 텐데 주님께서 그 죽음을 맛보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동정하시고 성도가 죽는 자리에 그분이 임재하신대요.
아멘.
임재하신대요. 우리 원하기는 우리 동산의 어르신들 모세처럼 싸움을 다 마치고 피곤한 장수가 좀 쉰다 누워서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라는 정말 멋진 결말이 우리 모두 있게 되기를 함께 기도하고,
아멘.
자, 이는 그의 아버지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질문 드릴까요? 예수께서 무덤에서 나온 것은 스스로 살아난 것입니까? 아닙니다. 아버지께서 부활시킨 육신의 생명이요.
아멘.
그죠? 똑같습니다. 인간의 성정 안에 가진 그 생명은 죽을 수 있는 생명이었고 그 생명은 진짜 죽어버렸는데 아버지께서 부활시키셨어요.
지켰어요. 왜요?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것이 이하의 말씀인데요. 천팔백팔십팔 년 기별은 그렇게 말합니다. 새 생명은, 시간이 오 분 넘었네요. 마무리 내일 또 하겠습니다. 죄를 승리하는 생애를 가리킨다.
아멘.
죄와 관계없는 삶을 가리킨다. 그것이 새 생애다. 예수의 생애는 죄가 없었다. 그 생애가 우리의 생애가 되어지는 것이 칭의고, 승화는 그분의 생애를 같이 살아보는 게 승화예요.
아멘.
속죄는 진짜 어? 습관 되어버렸네? 정말 주님의 삶이 너의 것이 더 다 되어버렸네? 아, 예복을 입었네? 진짜 입었네? 너 것이 되었나 안 되었나 어떻게 해봐요? 시험을 줘보니까 안 더럽히고 안 뺏기지네요? 깨끗이 보존하네요. 너 되었구나. 아, 영원한 의가 머무는구나. 속죄 끝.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버지, 세상은 조용하고 고용하고 적막한 시간, 악의 모든 세력이 곳곳에 충동하고 있고 마지막 위기를 위해서 향해 달려가고 질주한다고 말했지만, 그래서 우리의 삶은 가끔 착각하기를 너무 평화롭고 안전해 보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셔서 깨어 기도하고 우리가 전장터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베일을 열 때 지금도 내 영혼을 두고 치열한 대쟁투가 벌어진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말고 파수꾼의 위치에서 절대로 내려오지 말고 손에 칼을 들고 병기를 들고 한 손에 벽돌을 들고 우리 마음의 설계도면을 가지고 매일 주님을 따라 사는 삶, 또 한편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사단을 대적하여 싸우는 그 삶을 늘 살아가는 주님의 종들 되고 싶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이곳저곳에 함께 예배를 참여하는 주의 종들 모두 기억하셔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로마서 육 장의 말씀처럼 정말 예수 아빠의 침례를 받는 경험을 통하여 죄에서 해방되어지는 그 경험들, 그래서 옷 입는 경험들이 뭔가 깊이 알게 하사 구원의 확실한 생수를 날마다 마시는 기쁨과 행복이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동사 연만하신 어르신들 기억하셔서 생명의 에너지가 고갈되어 가고 점점 쇠하여가는 육체의 힘을 막을 방법이 없지만 주여 비옵기는 죽을 몸에 주님의 의가 생명이 나타나는 은혜의 경험을 통하여 영원한 부활을 꼭 붙잡고 찬미와 기도로 영원한 영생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한 날도 우리 모든 가족들 의 안에서 지켜주셔서 해가 절 무렵 이 한 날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한 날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